안녕하세요. 뽀로로펫의 뽀로로입니다. 고양이의 뇌는 사람의 뇌구조와 약 90%나 비슷하답니다. 그래서인지 냥이들을 키우는 집사들은 고양이 보통이 아닌데 라고 생각할 때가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똑똑한 고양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고양이는 메인쿤인데요. 쥐약이 보급되기 전 쥐를 잡기 위해 기르기 시작한 메인쿤은 야성적인 외모에 비해 온순하고 상냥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리하고 호기심이 많고 겁이 없는 메인쿤은 거대한 몸을 가지고 있지만 성장이 매우 느려 다 자라기까지 3, 4년이 걸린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소개할 친구는 바로바로 샴입니다. 감수성이 예민하고 공격적이거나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일 때도 있지만 언제나 주인의 관심을 끌려고 하고 안아주거나 쓰다듬어주는 것을 좋아한답니다. 명랑하고 애교 많은 샴은 고양이계의 여왕이라고도 하지요. 애교쟁이 샴, 이뻐 이뻐! 독특하게 접힌 귀를 가지고 있고 동글동글 귀여운 외모로 인기 많은 스코티시 폴드를 소개합니다. 부드럽고 조용한 성격의 스코티시 폴드는 외부 자극에 동요하지 않고 낯선 곳에서도 겁먹지 않고 잘 적응하는데요. 귀여운 외모와 애교가 많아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많은 친구랍니다. 정말 너 너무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 터키 남동부의 반호수 주변에서 발견된 터키시반을 소개합니다. 호수 주변에서 발견된 종이어서인지 다른 고양이들과 달리 물을 매우 좋아하고 수영을 즐겨 수영하는 고양이라는 별명까지 있다는데요. 속박당하는 걸 매우 싫어하기 때문에 넓은 공간에서 충분한 자유를 주면서 기르는 것을 추천한답니다. 상냥하고 장난을 좋아하는 터키시반. 오, 나랑 비슷한 면이 많은 것 같은데 친구하자. <laughs> 마지막으로 아비시안 고양이를 소개합니다. 피라미드에서 출토된 고양이 조각상을 닮아 고대 이집트에서 숭배되던 성스러운 고양이가 아닐까 추측해보는데요. 영리하고 지능이 높아 주변 환경에 호기심이 많은 장난꾸러기입니다. 하지만 충성심이 강해서 주인에게 잘 따르고 공을 물어오거나 방문을 여는 훈련이 가능한 고양이랍니다. 정말 이런 훈련이 가능하다고? 오늘은 똑똑한 고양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고양이가 똑똑하다는 것은 사람의 기준에서 주인과 상호작용을 잘하는지에 대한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사회성은 똑똑한 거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2013년도 동경에서 한 고양이 실험에 따르면 고양이들은 주인의 목소리를 인지하지만 통상적으로 그 소리에 반응하지 않는다고 해요. 무시한다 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 뭐 놀랍지도 않네요. 지금까지 반려묘의 친구 뽀로로펫의 뽀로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